맛있게 성격이 아주 급해 보이는데요. 무사히 숙소로 가기 위해 따라오세요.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프레스티지 클래스, 즉 비즈니스 클래스 티켓을 예매하는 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마일리지 이 카드를 만들 때 이걸로 내가 원하는 시기에 나중에 여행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특히 비즈니스 클래스 이상은 예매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고 사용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이제 마일리지 카드를 만들어서 나중에 마일리지로 여행을 좀 다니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일리지를 힘들게 적립하더라도 사용하기가 더 힘듭니다. 근데 자 이제 뭐 마일리지 카드를 이미 뭐 만들었거나 이미 모으기 시작해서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마일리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사용하는 방법이 크게 보니까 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행기 티켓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제휴된 호텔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대한항공 몰에서 어떤 뭐 물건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퍼스트 클래스 구매할 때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행기 티켓을 예매한다라고 치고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클래스를 예매하려고 하는데 인기 노선이다 라고 하면 일 년 전에 티켓 오픈할 때 광클릭을 해야 간신히 원하는 티켓을 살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내가 원하는 날짜에 바로 예약하는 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광클릭이나 뭐 이런 거에 소질이 있다 하시면 이제 일 년 전에 오픈할 때 예약하시면 되고, 그때 이미 놓쳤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방법입니다. 홈페이지나 전화를 해서 문의했을 때 빈자리가 있다 하면 그 시간에 맞춰서 내가 가고 싶은 날짜에 가는 게 아니라 마일리지가 되는 날짜에 가는 거고, 목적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곳을 가는 게 아니라 마일리지가 되는 장소로 가는 겁니다. 일단 그런 마인드로 생각하셔야 이거를 비즈니스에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뭐 목적지나 어떤 시기가 좀 뚜렷하다 하면 대기를 걸어야 돼요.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꽤 많은 확률로 내 순번이 돌아옵니다. 저도 이번에 최근에 이탈리아로 신혼여행을 다녀왔는데 로마로 들어가서 밀라노로 나오는 거고 앞뒤 전부 비즈니스 프레스티지로 예약을 성공했어요. 그때도 중요한 건 내가 가고 싶은 날짜 앞뒤 한 삼 일 정도에 이제 예약을 다 걸어두는 거죠. 그 다음에 돌아온 날짜도 희망하는 날짜 근처에 앞뒤 삼 일 정도를 예약을 다 걸어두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냥. 근데 이게 되느냐? 되더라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은 홈페이지에서 내가 예약을 걸어둘 수 있는 숫자보다 전화를 걸어서 대한항공 직원을 통해서 예약을 걸 수 있는 이 숫자가 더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홈페이지에서는 대기를 다섯 개 정도까지 걸 수 있는데 대한항공 직원을 통해서 전화 예약을 하는 경우에는 뭐 한 열 개 정도까지 대기를 걸 수 있어서 확률을 높이는 거죠. 어쨌든 간에 여러 날짜에 예약을 내가 걸어놔야 그 중에 하나 앞에 사람이 취소가 돼서 내 순번이 돌아올 수 있는 거니까 홈페이지보다 직원을 통해서 예약을 하면 대기를 좀 더 많이 걸 수 있었다. 이 내용은 뭐 회사 정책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겠지만 제가 최근에 예매한 경우에는 이 방법이 유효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탈리아 로마, 밀라노를 잘 다녀왔고요. 여행 도중에 뭐 돌로미티나 토스카나 지역도 잘 구경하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런 대기 신공을 잘 활용하셔서 비즈니스 퍼스트 티켓 꼭 구하셔서 좋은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인천공항 제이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월요일이라서 공항이 좀 한산해 보입니다. 여기는 대한항공 수화물 붙이는 체크인 카운터인데요. 비즈니스 이상 등급의 항공권은 체크인 카운터도 별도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대기줄도 더 짧다고 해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오 분 대한항공에서 로마로 가는 비행기. 잘 보면 저기 보이네요. 케이이 구삼일 로마. 저 비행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 카운터 안내인데요. 씨, 디, 이가 있는데 그 중에 C 대한항공 프리미엄 체크인 일 등석 프레스티지석 되어 있습니다. 그럼 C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제일 한쪽 끝에 보이네요. C 카운터. 수화물을 다 보내고 이제 입국 심사하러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 프레스티지 라운지는 이 터미널 내에 서편, 동편이 있는데요. 오늘은 동편 라운지를 이용하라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동편 라운지로 가볼게요. 평일이라 그런지 줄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아, 출국장 보안감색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줄이 한산해 보입니다. 쾌적한 출발이 될 것 같아요. 대한항공 라운지, 프레스티지 라운지 왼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탑승 전에 이렇게 쉬었다가 갈 수 있는 라운지입니다. 뷔페로 되어 있어요. 짜장면, 라면도 있고요. 우유와 물, 커피 머신이 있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맥주 맛도 좋은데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비즈니스석 프레스티지는 탑승하는 입구가 달라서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식전 음료로 샴페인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식전 메뉴가 나왔습니다. 스프가 하나 추가되어서 나왔습니다. 다음은 제육쌈밥입니다. 본식 해산물 요리의 볶음밥입니다. 자, 식사가 끝나고 치즈 과일 디저트입니다. 샴페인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치즈, 과일. 아이스크림이 추가됐습니다. 하겐다즈 바닐라 맛과 딸기 맛이 있었고요. 그리고 커피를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식사를 마치고 영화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내식 나왔습니다. 두 번째 메인 요리 닭고기 요리입니다. 디저트 과일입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저는 이제 로마 레오나르도 다빈치 공항에 도착하여 수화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석은 수화물도 먼저 나옵니다. 자, 저희는 공항에서 내려서 택시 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택시 기사님 성격이 아주 급해 보이는데요. 무사히 숙소로 가길 바랍니다.